네, 반갑습니다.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에 재학 중인 잘생긴 멘토 정우준입니다.
네, 여러분. 역사를 사랑하고 역사를 전공하는 여러분의 멘토 언니 홍수지입니다.
안녕하세요. 화학이 마냥 좋은 화학교육과 멘토 송민지입니다.
꿈을 디자인하다 컴퓨터공학과에 재학 중인 멘토 송승관입니다.
안녕하세요. 같이 꿈을 찾자. 여러분처럼 지금 꿈을 찾고 있는 경영학과 멘토 박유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항공정비와 음악인 두 마리의 토끼를 동시에 잡으려는 래퍼 빈스테이 김수빈 멘토입니다.
8월 18일
토요일 오후 4시
진해청소년 전당에서
진로토크 콘서트
언니와 함께 꿈을 네 번째 이야기
많이 오세요.